2023년 7월 6일 목요일 현지 시각 9시 30분쯤 되었고, 여기는 카파도키아, 네, 튀르키예 중앙 카파도키아에 있는 괴레메 야외 박물관입니다. 그 중에서 44번인가 하는 네, 돌 교회, 예, 네 군데 프레스코화가 거의 완벽하게 남아있는, 이 정도면 거의 뭐 보존 상태가 엄청 좋은 거죠. 오, 벽면은, 가까운 벽면은 좀 많이 훼손되었습니다. 누가 고의로 훼손한 흔적들도 제법 있고요. 근데 천정화는 거의 다 보존이 되어 있군요. 어떻게 다 이렇게 그렸을까? 우와. 다 성서나 관련 전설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벽화로 남겨놓은 그런 내용들이죠. 성서에 나오는 인물들, 또 이야기들, 삽화들을 가지고 이렇게 프레스코화를 다 그려놓았습니다. 전체 구조가 가히 환상입니다. 오, 이렇게요. 이쪽도 한번 보면은 천정화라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최후의 심판 이야기 같고요. 반대편에 있는 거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상, 십자가. 다양한 이야기들이 속에 있습니다. 거의 완벽한 프레스코화였습니다. 와, 나가면은 이런 분위기, 여기는 번호가 44번이었습니다. 밑에 직원들 밥 먹고 있군요. 식당도 있습니다. 네. 여기 괴레메 야외 박물관이 제일 사이즈도 크고, 그리고 사람들도 제일 많이 찾아오고 접근도도 제일 좋고, 그리고 제일 비쌉니다. <laughs> 300리라. 저 Open Museum 샌들, 여기가 Sandal Church였구나. Sandal Church. Sandal Church고요. 네.
여기가 이제 그 샌들교회라 그래. 샌들교회. 샌들교회라 그러는데, 요 안에 들어가면
한국인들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오니까 한국인들을 만나네. 41번인데 여기는 왜 문을 잠가놨지? 41번 Saint Catherine Chapel, Catherine Chapel. 문 잠가놨는데 잠가놓으면 안 되는데 말이야. Chapel of Saint 여기 있죠? 캐서린. 문을 잠가놓으면 볼 수가 없잖아. 네, 패스. <laughs> 패스. 야, 전망 죽인다. 다 연결되는군요. 어쨌든 길은 다 있습니다. 우와, 이거 봐봐. 올라가지는 못하지만 저기도 다 교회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오, 프레스코와 역할을 저렇게 다. 오, 여기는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이름은 아까 그거는 Sandal Church였고요. 여긴 이게 Dark Church구나. Dark Church 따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는 모양이던데. Dark Church. 아, 여기가 프레스코가 가장 완벽하게 남아있더라고. 유명한, 예, Dark Church. 어둠의 교회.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Dark Church입니다. 100리라? 100리라 돈 따로 내야 됩니다. 여기는. 근데 저는 따로 낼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있기 때문이죠. 짜잔. 이걸로 어둠의 교회. Museum pass, please.
Yes, wait please.
예.
PS PS Yeah.
예. Yesterday. <laughs> Right? Okay.
Okay.
Can I?
Bye bye.
Thank you. 예. 오케이. 어둠의 교회는 100리라를 따로 받는군요. 프레스코아 때문에. 오, 받을만하네. 100리라 5,000원 더 받고 5,500원 더 받고. 여기 어둠의 교회는 따로 관리를 한다는 얘기구나. 사진은 찍지 말아요. 사진은 플래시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플래시가 여기 프레스코와 영향을 미치거든요. 근데 촬영은 음영 모드로 얼마나 갤럭시가 촬영 잘해주는데 100리라 하나 더 내고 왔네요. <laughs> 100리라 하나 더 내고 왔습니다.
와, 거의 완벽, 진짜 이거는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었군요. 얼굴하며 이렇게 섬세하게 같은 내용들인데 다른 교회들하고요. 얘는 대천사 미카엘 혹은 가브리엘 양쪽으로 있을 테죠. 정답 빙고. <laughs> 미카엘 가브리엘. 예수님의 십자가. 와, 오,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